아, 어디 일 년 만에 서는 것 같은데, 어, 제가 어제 그 계속 이거 하면서 그 그리면서 이제 머릿속으로 이제 계속 이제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하잖아요, 연습을. <laughs> 그러다 이 긴장이 돼가지고 제가 아침 아홉 시 잤거든요. <laughs> 아침 아홉 시 자, 아, 안 되는데 안 되는데 하다가 이제 갑자기 지민이가 옆에서 올라가셔야 돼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어, 몇 시야 몇 시야 하면서 늦어가지고 이렇게 올라와서 하고 있는데, 아 이게 어 제가 아까 뒤에서 정한테 그랬거든요. 이제 아, 잘 안 외워진다. <laughs> 큰일 났다. <laughs> 이게 그 애들 이제 할 때마다 이제 여기 하면 애들이 성경 구절 이렇게 적으면 저도 이제 속으로 외워요. 이제 아 내가 알고 있나 모르고 있나. 그러면 한 절반은 하고 절반은 못 하거든요. 네, 어제 열심히는 했는데 일단 저의 목표는 항상 빨리 끝내는 거기 때문에. <laughs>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을 복된 존재로 창조하셨는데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겨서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먹어서 죄를 짓게 됩니다. 이때부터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데 이거를 우리는 불신자 상태라고 합니다. 불신자 상태에 빠진 사람은 마귀의 자녀로 살아가게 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이는 그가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저처럼 돈을 좀 많이 밝히고 <laughs> 돈, 이제 욕심, 욕심대로 살아가죠. 네. 욕심대로 살아가서 이제 자기도 모르게 혹은 무의식적으로 혹은 의식적으로 많은 것을 숭-, 숭배하면서 살게 되는데 그 자체가 우상숭배입니다. 어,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 무릇 이방인에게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에게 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그리고 정신 문제. 그리고 네 번째, 육신에도 문제가 옵니다. 뭐 다, 다들 몸 한 군데씩 다 아프시잖아요. <laughs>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제가 오늘 그 오전에 이제 전창수 장로님이 이제, 이제 그 찬양 인도를 하시는데 은혜라는 찬양을 불렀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치면서 저는 항상 가사를 봐요. 가사를 보는데 이게 그 당연한 것도라는 이제 그걸 보고 이제 제가 그걸 그 이제 다른 시간에 이거를 가사를 처음부터 끝까지 읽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 인생에 관련된 거라고요. 그 태어나서 늙어서 죽기까지의 모든 것들이 당연하다고 믿는다. 근데 우리는 당연하다고 믿는데 그것 또한 은혜다 라는 이제 그런 내용이던데, 내가 너무 당연하게 여기는 게 이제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다른 사람에게 뭐 신뢰를 할 때도 있고, 그런데 이것 또한 제 생각에는 정신 문제인 것 같아요. 제가, 제 생각에는 이게 아직 제가 어 제가 예전에도 여기 이렇게 그렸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제 신앙적으로 어디 정도 왔나, 나는 <laughs> 나는 어디 정도 나는 어디 정도 왔나. 근데 이게 어 우리 제 담임 목사님이 설명하시는 이제 설교하실 때 이제 아 우리는 여기 가야 돼, 여기 가야 돼 하는데 안 보이거든요. 이게 약간 군생활 같은데 이게 시작을 했는데 이게 안 보여요. <laughs> 안 보이니까 이게 이게 답을 찾기도 어렵고 보여야 사람이 뭔가 이렇게 자극을 받고 이제 뭐 동기부여가 된다든지 이제 그런데 이게 왜 안 보이거든요. 이게 뭐 이제 복음 각인 뿌리 체질되어서 이십사 시간 하고 메시지 세 시간 듣고 이제 녹취하고 맞다 맞는데 안 보여요. <laughs> 안 보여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제 저 이제 어, 저는 어떻게 생각 이제 어 물론 해야 되는데 제가 예전에는 이제 이제 중고등학교 때죠. 중고등학교 그 대학교 초반까지는 수요 예배랑 금요 예배 참석을 안 했습니다.
그 엄마랑 맨날 싸우고 이제 조인수 장로님과 맨날 싸웠습니다. 이제 저희가 학교를 끝나고 오면 안 오면 그냥 이제 바로 이제 이제 욕이 날라오고 물건이 <laughs> 날라오고 그리고 저녁에 잠을 못 잡니다. 괴롭, 괴롭히셔가지고 너 안 와가지고 뭐 이게 대화를 막 한 막 다섯 시간 하고 막 그랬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수요 예배와 이제 금요 예배 참석을 당연하게 여기는 이제 그런 시간표가 왔나 보요. 그래서 매번 이제 참석하는데 저는 올라올 때 아, 올라가야지. 예전에는 아 진짜 가기 싫다. <laughs> 가면 목사님 항상 이제 이제 똑같은 이제 저의 이제 맨날 이렇게 반복하는 이게 레퍼토리를 하시고 이제 목사님 설교도 외웠는데 아 정말 가기 싫다. 이제 예전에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은 또 이제, 수- 이제 어느 순간 이제 보면 이제 조금씩 가다 보면 또 시간이 이렇게 지나다 보면 제가 또 이제 새벽 기도도 나오는 시간표가 있을 거고 이제 이게 당연하다고 여기는 그 시간표가 왔을 때 아무래도 조금 보이지 않을까 <laughs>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 그 창수 장로님이 그 하시는 찬양 인도 속에서 제가 이런 생각을 했다. <laughs> 아까 이게 오전 이거 오, 원래는 이게 그 설교 그 대본에 없던 거거든요. 그냥 여기 빨리 하고 넘어가서 빨리 하고 빨리 내려가요. <laughs> 약간 이런 거였는데 아 정말 많은 생각이 드는 이제 그런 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칠 절에서 팔 절. 아, 이거 얘기하니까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네, 육십 문제가 오게 되고요. 내세 문제가 오게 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죽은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리고 후대 문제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에서 오 절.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것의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여호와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그래서 이제 불신자 상태에 빠진 사람들은 착한 일, 선행을 통해서 자신의 죄를 이제 좀 지우려고 하고 이제 철학을 통해서 이제 본질적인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사람의 사람이나 세상에 대한 그런 걸로 이제 위안을 삼는 건데, 또 이제 종교를 통해서 믿음을 가지고 이제 해결하려고 하지만 이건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불신자 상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참 선지자로 아들을 보내셔서 길을 만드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참 제사장으로 어, 맞네요. 로마서 팔 장 이 절 이는 그리스도의 예수 안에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음이라. 저희 죄를 사해 주시고 참 왕으로 마귀의 머리를 깨트리셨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이 시간 저희는 이제 제가 원래는 친구들한테 이렇게 할 목적으로 이렇게 대본을 짰는데 전혀 반대로 가고 있네요. 여기 나오니까 또 되게 달라져가지고 지금 이 시간 이제 하나님께 다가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따라해 주시면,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지금껏 제 마음대로 살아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실을 믿습니다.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엽니다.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영원히 나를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제 영접을 하게 되면 신분이 하나님 자녀로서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축복을 받게 되는데 이제 성령께서 항상 인도해 주시는 축복을 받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너희가 너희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심을 알지 못하느냐. 이제 세 번째로 기도 응답을 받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니라. 그리고 이제 흑암 결박할 권세를 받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권능을 제어할 원수의 모든 권능을 제어할 권세를 주셨으니 결코 너희를 해칠 자가 없으리라. 다섯 번째로 천군 천사가 항상 지켜주는 축복을 받습니다. 뭐였죠? <laughs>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아, 히브리서. 예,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다음으로 천국 시민권을 받게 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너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한 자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마지막으로 세계 복음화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원래 제가 여기 하고 이제 이렇게 멘트가 원래 준비가 돼 있었는데 <laughs> 기억이 안, 기억이 안 나네요. 아, 이로써 이제 구원의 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